여러분들 웃지 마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흰자와 눈알이 보이지 않게. 안녕하세요, 수페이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한쪽씩 윙크 해보시겠어요? 양쪽 다 잘 되는 분도 있고 한쪽만 잘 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양쪽 다 안 돼서 이렇게 이렇게 동시에 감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생각보다 윙크가 의외로 어려운 동작인데 얼굴 균형이 무너지면 윙크도 잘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웃을 때 한쪽으로만 <laughs> 이렇게 웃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반대쪽 윙크 동작이 잘 되도록 연습해 주시면 얼굴 비대칭 개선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굴 비대칭도 잡고 눈웃음도 훨씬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윙크 동작 알려드릴게요. 윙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근육이 있습니다. 바로 안륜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신용어로 바꿔 말하면 눈을 감싸고 있어서 눈 둘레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륜근이 수축하게 되면은 눈 주변을 이렇게 쪼그라들게 해서 눈을 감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윙크를 시작하기 전에 양쪽에 잠자고 있는 안륜근을 깨워볼 거예요. 간단합니다. 눈을 요 이모티콘 아시죠? 이 이모티콘처럼 꽉 감아주세요. 이렇게 5초 동안 유지해줍니다. 5, 4, 3, 2, 1. 힘 빼시고 이렇게 저처럼 그냥 꽉 감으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하면 눈가 주름이 너무 신경 쓰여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양 검지와 엄지를 이 눈가 자글자글한 주름 부위에 살짝 터치해서 조금만 벌려서 고정해주세요. 그러면 눈을 감아도 눈가 주름이 덜 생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눈가 주름이 제일 많이 생기는 곳에 양 검지와 엄지를 대고 살짝 잡아준 상태에서 감아주세요. 다시 한번 감기. 5, 4, 3, 2, 1. 힘 빼시고 이렇게 5초씩 5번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눈을 꽉 감아주세요. 5, 4, 3, 2, 1. 잠깐 쉬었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5, 4, 3, 2, 1. 힘 빼시고 이 동작만 해도 눈가 주위가 딱 풀리면서 되게 시야가 맑아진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륜근을 조금 더 훈련시켜 볼 건데 방금보다 조금 더 안륜근에 저항을 줘서 좀 더 강한 동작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눈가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끝에만 살짝 잡아줬다면 이번엔 이 손을 조금 더 눈 안쪽으로 가져와 주세요. 저는 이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검지와 엄지로 이 눈두덩이와 이 애교살 부분을 살짝 잡아주시고 그대로 손은 찢으려고 하고 눈은 감으려고 해주세요. 그럼 아까보다 훨씬 더 센 힘으로 눈을 감으셔야 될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5, 4, 3, 2, 1. 힘 빼시고. 아까보다 힘이 조금 더 들어가서 난이도가 더 어려워졌죠. 만약에 나는 양쪽 다 윙크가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양쪽 진행해 주시면 되고, 한쪽만 잘 안 돼요 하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한쪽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른쪽이 잘 안 돼서 이쪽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손으로 찢어주시고 5초 동안 감아주세요. 5, 4, 3, 2, 1. 찢고 벌리기. 4, 3, 2, 1. 손으로 이렇게 벌리는 힘보다 눈을 감는 힘이 약하게 되면 여러분들 웃지 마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흰자와 눈알이 보이지 않게 눈을 꽉 감아주셔야지 운동이 제대로 돼요. 다시 한번 찢고 눈을 꽉 감아주세요. 5, 4, 3, 2, 1. 벌리고 감기. 5, 4, 3, 2, 1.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위아래로 찢고 감기. 4, 3, 2, 1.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가 뭔가 쑥 애교살이 빵빵하게 차오르는 느낌이 나실 건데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자, 바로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한쪽만 윙크하는 실전 동작이에요. 저는 이쪽이 잘 안 돼서 이쪽만 연습해 볼 거예요. 윙크가 잘 안 되는 쪽에 손으로 눈을 이렇게 대신 감겨줍니다. 눈을 이렇게 감겨놓은 상태에서 최대한 이쪽은 감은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손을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달달달달 거리면서 최대한 이 상태를 버티려고 힘이 들어갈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5초 동안 계실게요. 4, 3, 2, 1. 힘 빼시고. 저는 이렇게 한 번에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다 떼지 마시고 처음에 손을 다 이렇게 눌러주셨다가 끝에서 요만큼만 살짝만 지지해 주시고 여기서 최대한 눈을 감으려고 이쪽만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나는 좀 익숙해졌다 하시면 손을 천천히 떼주시면 돼요. 저도 이렇게 지금 파르르 떨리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처음 하시면 이럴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운동되고 있다는 뜻이니까 조금 더 해주세요. 힘 빼시고 너무 길게 하면은 힘들 수 있으니까 우리 5초씩 해볼게요. 다시 눈을 감아주시고 그대로 여기는 가만히 유지하시면서 손을 스르륵 떼기. 5, 4, 3, 2, 1. 힘 빼시고. 생각보다 윙크가 정말 어렵죠. 자, 우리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눈을 대신 감아주시고 아까 저희 안륜근 수축했던 그 힘 유지하시면서 손 떼기. 5, 4, 3, 2, 1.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눈 감고 힘 유지하시면서 손떼기. 만약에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끝에 살짝 이렇게 잡고 계셔도 괜찮아요. 4, 3, 2, 1. 방금 동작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우리 안구는 세게 누르면 순간적으로 시야가 많이 흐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살짝 눈꺼풀을 고정해 주시는 정도로 압박을 주셔야지 이렇게 눈 알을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살짝만 눈꺼풀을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세요. 자, 이제 최종 실전입니다. 손의 도움 없이 내 얼굴의 힘으로만 진행해 볼 거고요. 나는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거울을 보면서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거울 없이 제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윙크가 잘 되는 쪽으로 한두 번 연습을 해서 감을 익히고 그리고 잘 안 되는 쪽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잘 되는 쪽으로 먼저 윙크 해볼게요. 윙크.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눈만 단순히 이렇게 감기는 게 아니라 입꼬리도 같이 이렇게 수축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난 얼굴 중에 한쪽은 찌그러져 있고 한쪽은 좀 위아래로 길다 하시는 분들은 위아래로 긴 쪽을 윙크해 주시면 얼굴 비대칭 개선에도 훨씬 좋겠죠. 다시 한번 잘 되는 쪽 윙크. 되게 잘 되죠? 자, 이 느낌 기억하시면서 잘 안 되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되는 쪽 윙크. 이쪽보다 상대적으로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여태까지 여기 눈 운동을 해서 나쁘지 않아요. 예전만큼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우리 안 되는 쪽 윙크 정면 바라보시고 10번 윙크 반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떠신가요? 잘 되실까요? 선생님 저는 여기서 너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팔자주름이 생기는데요 하는 분들은 저 영상 중에 팔자주름 유형별 해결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윙크 해보실까요? 이쪽 얼굴을 조금 더 위아래로 찌그러뜨린다는 생각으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것만 해도 약간 이쪽 얼굴이 쫙 수축된 그런 느낌이 나실 겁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여태까지 거울을 보고 하셨던 분들은 거울을 한번 내려놓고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은 5초 유지합니다. 5, 4, 3, 2, 1. 힘 빼시고. 저 처음과 윙크 했을 때 보면은 처음에는 윙크할 때 되게 떨렸는데 방금 마지막은 안 떨고 부드럽게 굉장히 잘했거든요.
우리 몸에 있는 근육은 운동하면 할수록 더 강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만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꾸준하게 해서 효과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동작은 제가 웨딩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알려드리는 동작인데 얼굴 비대칭도 잡고 웃을 때도 예뻐지는 일석이조 동작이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시고 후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확실한 변화가 있는 내일 본연의 아름다움을 찾는 시간 수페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